한국주산 소년이 미국 고등학교에서 벌인 놀라운 일. 여러분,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정말 놀라운 실화입니다. 열일곱 살 한국 소년 박준영이 미국 시카고의 명문 고등학교에 교환학생으로 가서 벌어진 일인데요. 첫날 수학 시간에 계산기 없이 복잡한 문제를 순식간에 풀어내자 교실 전체가 얼어붙었어요. 선생님마저 혹시 커닝한 거 아니냐며 의심했죠. 그런데 이 소년의 정체는 무엇이었을까요? 왜 미국 학생들은 그를 향해 불공정하다며 항의했을까요? 마지막에 벌어진 암산대회에서의 반전은 정말 소름 끼칠 정도로 감동적이에요. 한국의 전통 주산법이 어떻게 미국 전체를 놀라게 했는지 그 놀라운 이야기를 함께 보시죠. 본 영상은 스토리를 재구성한 이야기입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대한민국의 위대함을 널리 알리는 큰 힘이 됩니다. 저는 박준영입니다. 열일곱 살이고 미국 시카고의 명문 고등학교에 교환학생으로 왔어요. 어릴 때부터 할아버지께 주산을 배웠습니다. 할아버지는 한국 전통 주산의 고수셨거든요. 준영아, 주산은 단순한 계산이 아니야. 마음을 차분하게 하고 집중력을 기르는 거지. 할아버지의 말씀을 듣고 십 년 넘게 주산을 익혔어요. 미국 학교 첫날 수학 시간이었습니다. 로엘슨 선생님이 복잡한 분수 계산 문제를 칠판에 적었어요. 자, 이 문제를 풀어보세요. 계산기 사용하셔도 됩니다. 다른 학생들이 계산기를 꺼내는 동안 저는 그냥 종이에 답을 적었어요. 할아버지께 배운 주산 암산법으로 머릿속에서 계산한 거였죠. 문제를 다 푼 후 손을 들었습니다. 선생님, 다 풀었어요. 로엘슨 선생님이 깜짝 놀랐어요. 벌써? 계산기 썼어? 아니요, 암산으로 했어요. 교실이 조용해졌습니다. 모든 학생들이 저를 쳐다봤어요. 로엘슨 선생님이 제 답안을 확인하더니 표정이 굳어졌어요. 정답이네요. 그런데 어떻게 이렇게 빨리? 한국의 전통 주산법으로 계산했어요. 주산이 뭐죠? 산판을 이용한 전통 암산법이에요. 그때 옆자리에 앉은 제이든이라는 아이가 속삭였어요. 쟤 뭔가 이상해. 혹시 미리 답을 알고 있던 거 아니야? 다른 아이들도 수근거리기 시작했어요. 로엘슨 선생님이 의심스러운 눈빛으로 저를 바라봤습니다. 혹시 커닝한 건 아니죠? 아니에요, 선생님. 정말 암산으로 한 거예요. 그럼 다른 문제도 풀어보실래요? 선생님이 더 어려운 문제를 칠판에 적었어요. 저는 다시 머릿속으로 계산했습니다.
할아버지께서 가르쳐 주신 방식대로요. 삼십 초 만에 정답을 말했어요. 교실이 완전히 조용해졌습니다. 다음 날부터 학교 분위기가 달라졌어요. 제이든과 친구들이 저를 이상하게 보기 시작했거든요. 야, 한국에. 그냥 계산기 쓰지 그래? 뭐라도 증명하려고 해? 우리보다 똑똑한 척하는 거야? 점심시간에도 계속 시비를 걸었어요. 너 혹시 집에서 미리 문제 알고 온 거 아니야? 아니에요. 정말 암산으로 한 거라고요. 말도 안 돼. 인간이 어떻게 계산기보다 빨라. 그런데 다행히 친구가 한 명 생겼어요. 니콜이라는 동양계 여학생이었죠. 준영, 신경 쓰지 마. 쟤들은 원래 그래. 고마워, 니콜. 하지만 좀 서러워. 내가 잘못한 게 아니야. 실력이 좋은 건데. 그래도 사람들이 날 이상하게 봐. 일주일이 지나자 더 심해졌어요. 제이든이 수학 시간에 일부러 저를 곤란하게 만들려고 했거든요. 선생님, 준영이 제 답안지 보고 베껴 쓴 것 같아요. 뭐라고요? 분명히 제가 먼저 풀었는데 준영이 제 답을 훔쳐본 것 같아요. 로엘슨 선생님이 저를 쳐다봤어요. 준영, 정말 그런 건 아니죠? 선생님, 절대 아니에요. 저는 제 방식으로 계산한 거예요. 그럼 증명해 보세요. 또 다른 시험이 시작됐어요. 이번에는 제이든이 일부러 틀린 답을 적은 다음 저보고 베꼈다고 우겼어요. 봐요, 준영이 제 틀린 답까지 그대로 베꼈어요. 하지만 제 답은 정답이었어요. 로엘슨 선생님이 당황했어요. 이상하네요. 준영 답이 맞는데요. 제이든의 얼굴이 빨갛게 됐어요. 그날 니콜이 위로해줬어요. 준영, 괜찮아. 진실은 언젠가 밝혀질 거야. 일이 더 커졌어요. 로엘슨 선생님이 저를 따로 부르더군요. 준영, 내가 진짜인지 확인하고 싶어요. 어떻게요? 계산기 없이 실시간으로 문제를 풀어보세요. 제가 지켜볼게요. 정말 불공평한 일이었어요. 다른 학생들은 이런 시험을 받지 않았거든요. 하지만 거절할 수 없었어요. 좋아요. 해보겠어요. 선생님이 아주 복잡한 문제를 내줬어요. 삼백사십칠 점 이오 곱하기 이십팔 점 구를 계산해보세요. 저는 할아버지께서 가르쳐주신 방법을 떠올렸어요. 머릿속에 주산알이 떠올랐습니다. 하나씩 계산해 나갔죠. 답은 일만 삼십오 점 오이오입니다. 로엘슨 선생님이 계산기로 확인했어요. 맞네요. 어떻게 했어요? 할아버지께서 가르쳐주신 한국 전통 주산법이에요. 주산법이라니 신기하네요. 그때 할아버지와의 추억이 떠올랐어요.
준영아, 주산은 마음이 평온할 때 가장 정확해진다. 조급해하지 말고 천천히 해라. 할아버지, 너무 어려워요. 처음엔 다 어려워. 하지만 꾸준히 하면 손가락보다 빠르게 계산할 수 있어. 정말 그랬어요. 할아버지 말씀대로 십 년을 연습했더니 이제는 계산기보다 빠를 때도 있었어요. 로엘슨 선생님이 더 어려운 문제를 냈어요. 그럼 이것도 해보세요. 팔십구의 세제곱을 계산해보세요. 이것도 주산법으로 차근차근 계산했어요. 칠십만 사천구백육십구입니다. 정말 놀라워요. 어떻게 배웠어요? 어릴 때부터 매일 연습했어요. 할아버지께서 한국의 전통이라고 하시면서 가르쳐 주셨거든요. 이 일이 학생들 사이에 퍼지면서 저는 학교의 화제가 됐어요. 일주일 후 교장 선생님이 저를 불렀어요. 준영, 교내 암산 대회에 참가해보지 않겠어요? 암산 대회요? 네, 매년 하는 행사인데 올해는 특별히 당신을 위한 자리를 마련하고 싶어요. 기분 좋은 제안이었어요. 드디어 제 실력을 정당하게 보여줄 기회가 온 거죠. 좋아요. 참가하겠습니다. 하지만 교장 선생님이 조건을 말했어요. 단 조건이 있어요. 모든 참가자는 계산기 사용이 가능하지만 준영은 불허해요. 네? 왜요? 당신이 암산의 달인이라고 들었거든요. 공정한 경쟁을 위해서요. 이상했어요. 오히려 불공정한 조건 같았는데요. 하지만 거절할 수 없었어요. 이미 모든 학생들이 알고 있는 상황이었거든요. 알겠습니다. 그 소식을 들은 제이든과 친구들이 비웃었어요. 이번엔 널 꺾을 차례야. 계산기도 못 쓰는데 어떻게 이기겠어? 우리는 최신 계산기 쓸 거거든. 준영아, 각오해. 니콜이 화를 냈어요. 이건 불공평해. 왜 준영만 계산기를 못 써? 그날 밤 니콜과 이야기했을 때 처음으로 울컥했어요. 니콜, 왜 나만 다르게 보는 걸까? 준영, 사람들이 질투하는 거야. 내가 특별하니까. 하지만 너무 외로워. 마치 내가 이상한 사람인 것처럼 느껴져. 그런 생각하지 마. 너는 정말 대단한 아이야. 고마워, 니콜. 내가 있어서 버틸 수 있어. 대회까지 이 주가 남았어요. 대회 준비를 하면서 매일 밤 주산 연습을 했어요. 할아버지께서 가르쳐주신 모든 기법을 다시 익혔죠. 할아버지, 도와주세요. 제가 이길 수 있을까요? 할아버지는 한국에 계시지만 마음으로는 항상 함께 계신 것 같았어요. 한편 제이드는 친구들에게 계속 분위기를 조작했어요. 설사 준영이 이긴다고 해도 쟤는 외국인이야. 우리 학교를 대표할 자격이 있어? 맞아, 왜 우리가 한국애한테 져야 해? 니콜이 참다 못해 교장실에 찾아갔어요.
교장 선생님, 이건 불공정합니다. 왜 준영만 계산기를 못 써요? 음, 니콜 말도 일리가 있네요. 준영도 계산기를 쓸 수 있게 해주세요. 다음날 교장 선생님이 저를 불렀어요. 준영, 니콜이 와서 항의했어요. 당신도 계산기 써도 됩니다. 하지만 저는 거절했어요. 아니요, 선생님. 그냥 제 방식대로 해볼게요. 정말요? 불리할 텐데요. 괜찮아요. 할아버지께서 가르쳐 주신 방법에 자신 있거든요. 그럼 알겠습니다. 니콜이 의아해했어요. 준영, 왜 계산기 안 써? 기회인데. 니콜, 내가 진짜 보여주고 싶은 건 한국의 전통이야. 계산기로 이기면 의미가 없어. 하지만 위험해. 괜찮아. 할아버지를 믿어. 대회 전날 밤 마지막 연습을 했어요. 할아버지, 내일 잘할 수 있을까요? 한국의 자존심이 걸린 일인 것 같아요. 드디어 대회 날이 왔어요. 체육관에 모든 학생들이 모였습니다. 참가자는 총 스무 명이었어요. 저를 제외하고는 모두 최신 계산기를 들고 있었죠. 사회자가 규칙을 설명했어요. 총 십 문제를 출제합니다. 각 문제마다 시간 제한이 있어요. 모든 참가자는 계산기 사용 가능합니다. 단 박준영 학생은 예외예요. 관중석에서 웅성거림이 들렸어요. 왜 준영만 계산기 못 써? 불공평하잖아. 하지만 대회는 시작됐어요. 첫 번째 문제가 나왔어요. 칠백팔십구 곱하기 사백오십육을 계산하세요. 다른 학생들이 계산기를 두드리는 동안 저는 종이에 답만 적었어요. 머릿속으로 주산화를 움직여가며 계산했죠. 삼십오만 구천칠백팔십사입니다. 제가 가장 먼저 답했어요. 두 번째, 세 번째 문제도 마찬가지였어요. 관중들이 점점 더 놀라기 시작했어요. 저 아이 어떻게 하는 거야? 계산기보다 빨라. 다섯 번째 문제에서 수학 선생님이 물어봤어요. 준영, 어떤 방식으로 계산하는 거죠? 한국의 전통 주산법입니다. 빠르고 정확하죠. 정말 신기하네요. 그게 한국에서 나온 거예요? 네, 수천 년 전부터 전해져 내려온 방법이에요. 관중들이 박수를 쳤어요. 시간이 지날수록 저와 다른 학생들의 점수 차이가 벌어졌어요. 제이든의 표정이 점점 어두워졌어요. 아홉 번째 문제까지 저는 모두 정답을 맞췄어요.
다른 학생들은 중간중간 틀린 답도 있었죠. 마지막 열 번째 문제가 나왔어요. 심사위원장이 직접 출제했다고 하더군요. 이백오십칠의 세제곱에서 백팔십구의 세제곱을 뺀 값을 구하세요. 정말 어려운 문제였어요. 계산기로도 시간이 꽤 걸릴 것 같았죠. 다른 학생들이 계산기를 열심히 두드리기 시작했어요. 저는 천천히 머릿속으로 계산을 시작했어요. 먼저 이백오십칠의 세제곱을 구했어요. 천육백구십칠만 사천오백구십삼이었죠. 그 다음 백팔십구의 세제곱을 구했어요. 육백칠십오만 천이백육십구였어요. 마지막으로 빼기를 했어요. 답은 천이십이만 삼천삼백이십사입니다. 제가 가장 먼저 답했어요. 심사위원장이 깜짝 놀랐어요. 정말요? 확인해 보겠습니다. 계산기로 확인한 결과 정답이었어요. 관중석에서 환호성이 터져나왔어요. 와, 어떻게 저렇게 빨라? 다른 학생들은 아직 계산 중이었어요. 오 분 후에야 두 번째로 답을 맞춘 학생이 나왔어요. 심사위원장이 물어봤어요. 준영, 그게 정말 한국의 전통 방식인가요? 네, 맞아요. 한국의 주산법이에요. 놀라워요. 몇 살 때부터 배웠어요? 일곱 살 때부터 할아버지께 배웠어요. 관중들이 일어나서 박수를 쳤어요. 그때 한 학생이 물어봤어요. 그게 한국의 방식인가요? 저는 자신 있게 답했어요. 그건 제 방식이기도 하죠. 제이드는 멍하니 저를 바라보고 있었어요. 결과 발표에서 저는 일 등을 차지했어요. 대회 우승 후 정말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많은 학생들이 저에게 다가와서 물어봤어요. 준영, 나도 주산 배울 수 있어? 한국의 그 방법 가르쳐 줄 수 있어? 로엘슨 선생님도 관심을 보였어요. 준영, 혹시 주산 클럽을 만들어 볼까요? 정말요? 네, 다른 학생들도 배우고 싶어 하거든요. 일주일 후 주산 클럽이 만들어졌어요. 첫 모임에 스물 명이 넘는 학생들이 왔어요. 로엘슨 선생님도 참석했어요. 나도 배워보고 싶어요. 가장 놀라운 건 제이든도 슬쩍 참여하려고 했다는 거예요. 준영, 미안해. 그동안 너한테 심하게 했어. 괜찮아, 제이든. 이제 같이 배워보자. 주산을 가르치면서 할아버지 생각이 많이 났어요. 할아버지, 제가 미국에서 한국의 전통을 알리고 있어요. 니콜이 제일 열심히 배웠어요. 준영, 이거 정말 신기해. 머리가 맑아지는 것 같아. 그럼 계속해봐. 집중력도 좋아질 거야. 한 달 후에는 학교 전체에서 주산이 유명해졌어요. 다른 학교에서도 견학을 올 정도였죠. 교장 선생님이 말씀하셨어요. 준영, 내가 우리 학교에 새로운 문화를 가져다 줬어.
감사해요, 교장 선생님. 앞으로도 계속 가르쳐 줄 수 있어? 물론이에요. 니콜이 저에게 말했어요. 준영, 넌 이제 진짜 미국 고등학생 같아. 어떤 의미야? 너만의 특별함으로 인정받은 거야. 더 이상 숨기지 않아도 돼. 정말 그랬어요. 이제는 당당했어요. 마지막 주산 클럽 모임에서 학생들에게 말했어요. 여러분, 저는 이번 일을 통해 깨달았어요. 뭘? 나만의 방식이 세상을 바꿀 수 있다는 걸요. 그리고 다름이 틀림이 아니라는 것도요. 모든 학생들이 박수를 쳤어요. 할아버지께 전화드렸을 때 정말 기뻐하셨어요. 준영아, 네가 우리 전통을 세계에 알렸구나. 네, 할아버지. 할아버지 덕분이에요. 아니야, 내 노력의 결과야. 이제 저는 미국에서도 당당한 한국 학생이에요. 한국의 전통이 세계를 놀라게 한 이야기죠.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미라클 대한민국 저는 윤서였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에 작성해주세요. 또한 대한민국의 위대함을 널리 알리기 위해 구독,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